과거 육이오 한국전쟁 때 한국을 도와주었던 에티오피아가 다시 한번 한국을 향한 우정을 빛내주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에티오피아 정부와 국영인 에티오피아 항공은 국제 항공편이 모두 중단된 두 나라에서 교민들이 한국까지 안전하게 귀환할 수 있도록 하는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고국으로 돌아가기를 희망하는 아프리카 남동부 섬나라 마다가스카르 교민과 카메룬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국제협력단 코이카 단원들이 공항 폐쇄라는 엄혹한 상황에 처해 있다고 하는데요. 이들이 무사히 귀국하는데 에티오피아와 마다가스카르, 카메룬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에티오피아 수도 아디스 아바바는 아프리카 국가연합 본부 소재지로서 대륙의 항공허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발 아프리카행 항공의 유일한 직항편을 가지고 있기도 해서 이집트와 같은 일부 국가를 제외하고는 아프리카 각국에서 한국으로 갈 때 아디스 아바바 볼레공항을 대부분 경유하게 됩니다. 때문에 에티오피아의 지원이 중요했다고 하는데요. 에티오피아와 에티오피아의 국영 항공사에서는 타국공항 임시개방과 자국공항 이용은 물론이고 운항시간 등에서 다양한 지원을 아낌없이 해주었다고 합니다. 에티오피아는 한국 교민 등의 안전 귀국을 위해 한국 외교당국과 마다가스카르, 카메룬 당국 사이에서 적극적인 주선을 펼쳤고 공항 폐쇄 조치를 한시적으로 풀어주어 국민을 태우는 항공기가 뜰 수 있도록 이를 성사시켜 주었습니다. 도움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소수의 인원이 이동을 해야 했기 때문에 일 인당 항공권 비용이 삼백만 원 이상으로 예상되었다고 합니다. 에티오피아와 마다가스카르 당국은 비용 부담을 낮추기 위해 서로 협력을 하여 한국인 이외 다른 나라 사람들에 대한 추가 모객에 나서기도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추가적인 노력으로 인해 한국민의 귀환 비용은 당초 예상보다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 과정에서 발생한 비용은 전액 에티오피아 정부가 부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귀국에 성공한 한국민들은 에티오피아 정부와 에티오피아 항공, 마다가스카르 정부, 카메룬 정부에 깊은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국제항공편이 모두 중단된 두 나라에서 교민들이 한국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에티오피아의 도움이 컸다고 외교 소식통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 확산 속에 평소에는 눈에 크게 띄지 않았던 아프리카 국가와의 외교 중요성이 새삼 부각된 사례이기도 합니다. 지난달 삼십 일 에티오피아의 아비 아흐메드 알리 총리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화를 걸어 감염병 대응 방안에 대한 의견을 교환한 바 있습니다. 이때 총리는 형제와 같이 생각하는 한국의 대응을 보고 자부심을 느꼈다 라는 말을 전했으며 접촉자를 끝까지 추적하여 치료하는 모범적인 대응이 인상적이었다고 한국의 대응에 대해 놀라움을 표현하기도 했었습니다. 현재 한국은 백이십여 개국의 지원 및 수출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 과거에 큰 도움을 주었던 에티오피아가 이번에 또 교민들이 돌아오는 데 힘을 써주어 에티오피아에 먼저 필요한 지원을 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에티오피아 셀라시에 황제는 외세에 여러 번 당해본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흔쾌히 참전 결정을 해주었었습니다. 자신의 친위대까지 보내는 정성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이 주민이 파견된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제외하면 에티오피아는 사실상 아프리카의 유일한 참전국입니다. 한국에 총 육천삼십칠 명의 용사가 파병되었으며 전사 백이십삼 명, 부상 오백삼십육 명, 포로 영 명이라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포로 영 명이라는 기록을 통해 당시 참전 용사들이 죽기 살기로 한국을 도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디스아바바 트리니티 대성당에는 한국전 참전 용사 백이십일 명의 유해가 안치되어 있는데요. 아프리카행 유일한 직항편으로 에티오피아를 여행하는 한국인들은 이 성당에서 서투른 말로 감사하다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춘천에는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들을 기리고 에티오피아 문화를 소개하는 기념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려울 때 도움을 주는 것이 참된 도움임을 알기에 우리에게 도움을 주었던 나라들부터 지원을 하기 위해 우선순위를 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새롭고 정확한 뉴스를 전달해드리는 로버튜브 되겠습니다.